잠언 십삼 장 일 절입니다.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의 훈계를 들으나 거만한 자는 꾸지람을 즐겨 듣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어, 우리가 흔히 좋은 사람이 되는 방법으로는 다른 이들의 목소리를 경청하는 것에서부터 시작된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물론 난 좋은 사람이 되지 않을 거야 라고 이야기하면 사실상 할 말은 없지만 어, 좋은 사람이 되는 건 좋은 이야기를 해주는 것이 아니라 다른 이들의 목소리를 듣는 것에서부터가 시작이 됩니다. 근데 놀라운 건 들어야 그것을 내 것으로 만들 수가 있어요. 그렇기에 지혜의 출발은 듣는 것에서 시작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어, 비전을 주실 때에 그에게 환상을 보여주시지 않았고 들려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목소리를 들려주셨죠. 내가 너에게 지시한 곳, 그곳으로 가라 라고 했는데 그것을 보여주시면 되잖아요. 그런데 들려주셨습니다. 보여주고 하라는 것과 들려주고 하는 것에 있어서의 참의 차이점은 크게 존재합니다. 듣고 하는 것은요, 보고 하는 것보다 많은 시행착오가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보여주지 않으시고 들려주셨습니다. 물론 가끔씩 보여주시는 경우가 있으시죠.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주로 들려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가게 하시는 것이죠. 어, 히브리어에서 듣는다라는 단어는요, 단순히 어떤 귀로 말을 듣는다라는 의미를 넘어서서 마음으로 그 소리를 들어 순종의 행동을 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렇게 오늘 본문은 아버지의 훈계를 듣는 아들과 그렇지 않는 아들, 즉 순종하는 아들과 순종하지 않는 아들에 대해서 구분을 하고 있는 것이죠. 당연히 순종하는 아들이 되어야 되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의 올바른 모습입니다. 그렇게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 율법을 열심히 지키려고 애썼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율법을 열심히 지키려는 유대인들을 향해서 탕자의 비유를 들려주십니다. 그 탕자의 비유의 내용은 순종하지 않았던 둘째 아들이 구원을 얻는 내용이에요. 이 내용은 정결하게 살려고 애썼던 유대인들에게는 참 불편했던 내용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 둘째 아들에 대한 내용도 있지만 첫째 아들에게 아버지가 진짜 원했던 것이 무엇인지, 아버지의 마음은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고 싶으셨던 거예요. 아버지가 진짜 원하는 건 아버지의 뜻이 무엇인지를 헤아리고 그 뜻에 잘 따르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아버지의 뜻은 무엇이냐? 연약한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에요.
교회 안에서도 하나님 뜻대로 잘, 잘하고 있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렇지 못한 사람도 있어요. 그러나 교회가 생각해야 하는 것은 연약한 사람이 아버지께로 가는 길을 막는 것이 아닌 그들에게 다시 한번 아버지께로 가서 용서를 구하라는 권면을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교회에서도 치리할 때에 단번에 치리하지 않습니다. 내가 먼저 그런 이야기를 들었다면 그런 이야기를 들었던 같은 증인들이 가서 같이 가서 권면을 해요. 그리고 또 안 되면 더 많은 사람들이 가서 권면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니면 어쩔 수 없는데 권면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고 법이에요. 때로는 내 마음이 그런 사람들을 보고 강팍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유순한 마음이 나오지 못할 때에 하나님은 잘하고 있는 것 같은 나를 훈계하실 때가 있어요. 혼은 저 사람이 나야 될 것 같은데 왜 내가 혼이 나는 거지? 왜 그런 것이냐? 우리는 이때 탕자의, 탕자의 비유를 생각하면서 내가 혹시 그 첫째 아들은 아닌가 생각해 봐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첫째 아들을 나무라시는 장면이 나오는데 그거는 첫째 아들이 미워서가 아니에요. 첫째 아들 또한 사랑하셔서 아버지의 뜻을 온전히 헤아려 아버지의 길로 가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런 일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 내가 율법의 참 의미, 그 뜻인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에 대해서 이해하고 있고 그것을 잘 전달하며 살고 있는가를 판단하여 이 세상에 내가 더 많이 알고 있어, 너는 아무것도 모르잖아 라는 거만한 자가 아닌 늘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지혜로운 자녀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